항상 닫혀진 문 안에서 살던 제가 그댈 갑자기 만나게 됐죠.
신랑도 똑같은 말 하던데요. 항상 저의 자리 찾아 헤맸었죠. 지금 파티에 갈 때나 작은 모임에서 하지만 이젠 달라.
하지만 그댈 만나 처음 느껴보는 특별한 기분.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우리 함께 Love is an open door.
우리 함께. 와 어떻게 이런 데서 이렇게 만나죠?
아, 너무 신기하네요.
이게 운명인가? <laughs> 둘이서 함께 밥 먹을까요?
뭐요? 음, 뷔페?
결혼식은 밥이잖아요.
나하고 비슷한 사람은 처음이야.
약속 찌찌뽕.
약속! 찌찌뽕! 생각하는 게 같다는 건 한마디로 운명이야. 우리는 천생연분. 잘 가라 정우야 희선아. 우린 밥 먹으러 갈 거야. Love is an open door. Love is an open door. 너무나 행복해 우리 함께 Love is an open door.
우리 함께. 여기 밥 맛있다고 소문났다던데.
같이 먹으러 갈까요?
빨리 가죠. Go go.
야야야! 결혼식은 보고 가야지.
결혼식은 보고 가야지. 아 그래야겠죠?
됐죠?
잠시 광고 듣고 가겠습니다.
아직도 예식장에 식사하러 오시나요? 따분하고 지루한 예식.
에이 가면 말이야 밥보리가.
으, 스탑! 너무나도 뻔한 예식. 오늘 신랑 신부가 준비한 예식은 달라요. 식사는 예식이 다 끝난 후에 약속하시는 거죠?
이 광고는 신랑 박정우 군과
신부 박희선 양이 함께합니다.
함께합니다.